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신자가 구원받는 이유, 이런 제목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는 사랑이시고 완전하시고 선하시고 전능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신자들은 때를 따라서는 필요하면 생명을 바쳐가면서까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옳고 그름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절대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의 선택하심 앞에서 우리의 상식이나 또 윤리와 도덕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차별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간까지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여러 자식들 가운데서 이삭만을 선택하신 것과 한 배에서 태어났지만 형 에서는 미워하고 동생 야곱을 사랑하신 것에 대해서 그 이유가 무엇이며 의미가 어떠한 것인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감정에 따라서 사람이나 민족을 절대로 차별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더불어 알게 되었던 거죠. 오늘은 이어서 본문 14절로 16절에 이르기까지 우리처럼 그 당시 유대인들도 오해할 법한 이런 초월적인 하나님의 선택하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절대로 하나님은 불의하시지 아니하시다, 여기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유 없이 에서보다 야곱을 편애하신 사실로 인해서 당시 유대인들로부터 하나님은 불공평하신 분이냐, 이런 질문이 제기될 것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한마디로 이야기하죠. 절대로 그럴 수 없다. 이렇게 단호하게 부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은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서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게 되지 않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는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넙죽넙죽 절을 하면서 우상숭배를 했죠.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은 출애굽 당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사건에 초점을 맞추면서 하나님께서 불의하시지 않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고 지금까지 인도하셨다. 그래서 경배한다라고 넙죽넙죽 절을 했던 참으로 심각한 죄를 저질렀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즉시로 심판받아서 멸절되어야 마땅한 그런 민족이었지만 모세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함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용서하시는 표시로 두 번째 십계명 돌판을 모세에게 허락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 15절 보십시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면서 반응을 하셨다는 거죠. 우상을 섬긴 이스라엘을 그 자리에서 단번에 멸절하시는 것이 어쩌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일 겁니다. 당장 이스라엘을 먼지처럼 사라지게 하셔도 하나님은 그 누구에게도 비판을 받으시거나 욕을 얻어먹지 아니하실 겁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셔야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런 패역한 이스라엘을 용서를 해주셨는데 심판이 아니라 용서를 선택하신 하나님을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라고 묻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불의를 행하신 것이 아니라 참된 재판관이시자 통치자로서 당장 멸절돼야 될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긍휼히 여기심을 선택하셔서 저들을 용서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용서해 주신 거죠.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불공평하시지 않냐라고 질문을 제기할 법한 유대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불의하시지 않다라고 복음의 위대한 선언을 오늘 본문 9절에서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불의를 행하신 것이 아니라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신 실로 우리를 구원하신 참된 여호와이시다. 그런 하나님이시라고 지금 외치는 것입니다. 죄인들을 향해서 멸절이 아니라 긍휼과 불쌍히 여기시는 그 마음을 가지시기로 선택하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라는 겁니다. 이런 초월적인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보라. 성경은 지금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택하심은 어떤 법적인 차원에서 공의하시냐 불의하시냐 이런 문제가 아니라 통치자의 주권적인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은혜였고 긍휼하심의 조치를 행하신 것입니다. 지금 이 사실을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이것은 이렇게 예를 들면 합당하죠. 어떤 가정의 어머니가 고아원에 찾아가 가지고 고아원에 있는 두 아이 중에 한 아이를 선택을 해서 양자를 삼는 일과 같은 이치입니다. 선택을 받은 아이가 그 어머니를 향해서 나를 선택해 주셨으니 당신은 선한 어머니입니다 라고 말할 수 없고, 선택받지 못한 남아있는 다른 한 아이가 그 어머니를 보고 왜 당신은 나를 선택하지 않습니까? 라고 불의하다라고 말할 수 없는 이치와 같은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시장 어귀에 가서 맛있는 사과를 고름에 있어서 그 과일 가게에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많은 사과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내가 몇 가지를 골랐단 말입니다. 자, 고르지 않은 이 사과들이 몇 개의 사과를 고른 나를 보면서 당신은 왜 나를 선택하지 않습니까? 고로 당신은 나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의 선택하심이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만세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결과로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죠. 자, 이것을 두고 하나님은 선하시다, 악하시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없습니다. 한 가지 사실밖에 없습니다. 무엇입니까? 나를 선택하시고 구원하셔서 나로 당신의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라고 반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초월적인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의 그 어떤 것이든지 간에 선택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말과 반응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을 인정하고 선택받은 자로서 감사하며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이 새벽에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온종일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로서 복음을 살아내고 이 복음을 나누며 또 이 복음을 전하며 이 하루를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의 신앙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예정하심, 하나님의 선택하심이라는 이 로마서를 통한 사도 바울의 가르침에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는 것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만세전부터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받아서 지금 예수를 믿어 구원받고 오늘 또 내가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 수 있다는 것, 그 한 가지 사실. 이 사실에서 나오는 기쁨과 행복함과 신앙의 정체성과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바른 인생의 가치관을 가지고 내가 오늘 가난할지라도 병중에 있을지라도 내가 원하는 바대로 인생이 녹록치 아니할지라도 나를 이미 선택하시고 나에게 진리 안에서 자유를 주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오늘도 우리가 아멘으로 가정에서 달려나가고 일터로 달려나가고 무엇이든지 구별되고 거룩한 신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죽어 마땅한 우리를 선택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우리의 선함이나 잘남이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육체의 이 무거운 피곤함을 가지고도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기도의 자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과 성경과 믿음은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합니다. 오늘도 우리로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십시오. 이렇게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나 사탄은 반대죠. 우리의 죄와 허물을 바라보게 함으로써 아이고, 하나님이 이런 나를 어지간히도 사랑하시겠다. 하나님께 대해서 그 사랑의 관계를 자꾸만 멀리 만들어 버리는 것이 악한 영의 궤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하나, 하나님의 은혜만 붙잡읍시다. 하나님의 은혜만 붙잡고 오늘 또 잠잠히 기도하는 가운데 온종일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에서 앉아나 일어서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신령한 복으로 거룩한 삶을 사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오늘 또 우리로 기도하게 하시는 겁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이 하나님의 예정하심, 우리가 인간의 언어로 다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주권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만세전부터의 선택하심, 이 분명한 사실을 우리가 깊이 인지하고 그러므로 믿음에서 나오는 감사를 드리는 이 새벽과 오늘 하루가 되셔서 여전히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구원받은 자입니다. 이 분명한 신앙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 하루를 당당히 가정에서도 살아내시고 일터에서도 이겨내시고 교회 안팎으로 예수 이름으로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하며 달려나갈 수 있는 행복한 예배자요, 기도자요, 참된 그리스도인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